주말에 나온 미군 감축 소식에 일부에서는 독일에 이어 한국인가 등으로 우리 안보에 불안감이 조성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 예상대로 미국 정계에서는 대부분 강한 반대 의견들이 제시되고 있고 미국인들 역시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하는 입장이 강한 상황인데요. 현실적으로도 어렵다는 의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미국 외신에서 어떤 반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지 밀리터리 타임즈는 푼돈 아끼려다 큰돈 잃을 수 있다는 의미의 penny wise, pound foolish라는 속담으로 주한미군을 철수한다는 논리는 잘못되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방위비 분담금 문제로 한국에서 군대를 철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주한미군 철수가 이루어지긴 어렵다는 근거로 2020년 국방수권법에 따라 주한미군이 한국에서 빠져나가도 동맹국의 안보를 크게 해치지 않을 것임을 인증해야 하고 NDAA는 동맹국인 한국, 일본과의 적절한 협의를 수행해야 한다 명시되어 있는 부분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도 난리가 난 이유는 이것이 한미동맹만의 문제가 아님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국방부는 트럼프가 해외 주둔 중인 모든 병력을 제거하려는 욕구를 표명했기 때문에 이를 따르고 있으나 실제로 주한미군이 철수되려면 두 가지 도전에 직면해야 할 트럼프라면서 어떻게 북한의 위협이 최소화되는지 설명해야 하며 미일 동맹에 미치는 영향 역시 문제가 되고 중국에 대한 전략도 큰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최근 미국이 추진 중인 인도태평양 전략까지도 복잡하게 만들 것이라 기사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한미군 2만 8천여 명의 병력 및 가족 그리고 장비를 한반도에서 옮기는 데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고려해야 하고 철수한 주한미군을 해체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보내야 할지도 어려운 결정이며 마지막으로 만약 주한미군을 해체하지 않고 유지하려면 미국 내부에 이러한 조직을 재배치하기 위해 또 새로운 기지 건설을 해야 하며 이 모든 시설은 미국 납세자들이 떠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사는 현실적인 부분을 제시하는데요. 한미 양국은 군대를 철수하는 대신 현재 이루어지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중단하고 향후 2년간 현재 수준의 비용을 유지하기로 합의해야 하고 이 기간의 협상 담당자들이 다시 협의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방위비 분담금 좀 더 받아내려다가 막대한 비용이 들 수 있음을 트럼프는 모르고 있다는 것인데요. 아울러 기사는 동북아시아의 핵심 동맹인 한미동맹을 뒷받침하는 것은 공동의 이익과 공유의 가치인데 주한미군을 제거한다는 것은 미국 국가안보 이익의 훼손이 될 것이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같은 공화당 내 의견들을 포함한 미국 의회에서도 강한 어조로 이 아이디어에 대한 비난이 나오고 있으며 한미동맹을 약화시키고자 하는 이들에게 선물을 제공하는 꼴이라 비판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외교안보 싱크탱크인 디펜스 프라이오리티즈의 다니엘 드페트리스는 트럼프의 무지를 지적한 것과 더불어 왜 모범적인 한국에게 이러는 것인지 모르겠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기 이전 30년 전부터 플레이보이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한국과 일본이 미국을 뜯어먹고 있다고 말한 부분을 언급하면서 미국 외교정책계 내부에서는 한미동맹은 신성불가침이며 소홀히 할 부분이 아닌데 트럼프는 이런 중대한 서클 안에 들어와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공평하게 말해 트럼프가 한국에 투덜대는 것은 한국이 엄청난 부자 국가라는 부분에서만 보면 일리가 있지만 비용 공유와 부담 공유는 다른 개념이며 한국은 이미 미군을 위해 많은 부분의 비용을 부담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그는 사실 트럼프가 왜 이렇게 한국에 집중하는지 이상하다면서 유럽 중동에 비교했을 때 한국은 이미 모범적인 안보 파트너이며 국방비 지출 역시 한국은 엄격하지 않으며 막대한 비용을 쓰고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의 이런 뻔한 수를 중국도 간파하고 비아냥거리고 있고 한미 동맹의 분열 이 자체를 환영하는 상황인데요. 중국의 글로벌 타임즈는 미군 철수는 트릭이며 한국에 압박을 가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이는 한국과 다른 동맹들이 미국에 대한 신뢰를 버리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이제 미국이 동맹을 포기했다고 생각하게 만들 것이라며 자신들의 희망사항을 담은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한국과 일본이 미국과 돌아서고 자신들과 함께하길 바라는 중국 입장에서는 아주 이상적인 상황인 것이죠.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주독 미군 철수에서 볼 수 있듯이 단순히 허풍이 아니라 실제로 한다면 할 수도 있는 인물임에는 틀림없지만 이 행동이 자신들의 콘크리트 지지자들의 지지를 이끌어내는 것에는 이로울 수 있으나 중도층의 민심을 잡기에는 주한미군 철수에 대한 여론조사에서 지지 비율이 27%, 반대 비율이 43%에 달하는 결과가 나왔기에 이대로 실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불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 정부의 입장은 지나치게 무게를 둘 사안이 아니라는 입장을 밝혀 신중한 태도를 보였으며 트럼프는 주한미군 감축 질문에 즉답을 피하며 방위비 더 내놓으라는 소리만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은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 협박 카드를 제시해서 이 어거지 같은 무리한 방위비 분담 요구를 우리가 받아들여 그가 원하는 대로 무언가를 내준다고 가정했을 때 향후 한미 외교에 있어 이는 하나의 사례가 되어 다음에는 또 어떤 무리한 요구를 우리에게 하게 될지 알 수 없다는 부분을 감안해야 할 것인데요. 결국 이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70년 동맹에 대한 협박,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기에 미국 내부의 극렬한 반대도 당연한 것이며 독일에 이어 한국까지 이렇게 해나간다면 중국이 기대하고 있는 바대로 미국과 동맹을 맺고 있는 수많은 국가들의 연쇄적 반응도 우려해야 될 트럼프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